일단 첫 번째 타일런트 피하는 방법까지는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기본이니까. 자, 여기 보시면은요, 이렇게 문틀이 있잖아요. 이 문틀에 여기 틀에다가 레온의 어깨를 바짝 붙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어깨를 바짝 붙이세요. 그 다음에 조준을 하고 가슴을 조준하면 이렇게 앞으로 와요. 그럼 이렇게 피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요즘에 제가 하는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게 어려우시다 라시는 분들은요, 이걸 이제 뒤로 돌아오셔가지고 이제 여기에서 쭉 크게 돌아주시면 돼요. 애가 움직임이 느려가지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이렇게 좀 크게 크게 이렇게 돌아주시면은요, 타일런트가 못 쫓아오거든요. 자, 이렇게 피해 주셔도 돼요. 그리고 다음 방법은 뭐냐? 가만히 있어 보세요. 가만히 있다가 할 때 뒤로 빠졌다가 앞으로 가는 거. 이게 이제 기본 방법인데, 저게 가끔씩 보면은요, 얘가 저렇게까지 안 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머리 부분 조정하고 있으면 이렇게 딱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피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 머리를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이렇게 치잖아요. 근데 여기서 늦게 가잖아요. 그럼 이렇게 무조건 잡혀요. 그래서 이제 머리를 쏘면서 지나가는 플레이를 하실 때에는 무조건 빨리 지나가셔야 됩니다. 아예 저게 안 된다면은요, 그냥 나는 다음 타이밍에 지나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다음 방법 뭐냐, 이제 가슴을 하면요, 애가 순간적으로 봐봐요. 지금 순간적으로 지금 판단을 하셔야 돼요. 가슴을 쏘면요, 이 타일런트가 이렇게 자신의 왼손으로 때릴 때가 있고 오른손으로 때릴 때가 있거든요. 근데 어떤 방법이든 빠르면 안 맞긴 한데, 이게 순간적으로 판단을 하셔가지고 이게 타일런트가 이게 왼손을 뻗었잖아요. 그럼 왼쪽으로 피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요즘에 제가 쓰는 방법이에요. 똑같아요. 이거 하다가 자, 이렇게 지금 이번에 오른손 하고 있잖아요. 그럼 오른손으로 지나가세요. 이게 요즘에 할 때 가장 편한 방법이에요. 자, 이것도 똑같이 이제 왼손 했잖아요. 이러면 이렇게 왼손 피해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이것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이러면 이렇게 지나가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 안 될 때는 그냥 가만히 있다가 이렇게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가서 피해 주시고, 가만히 있으면은 웬만하면은 저렇게 짧게 짧게 때려요. 얘가 가만히 있으면은 짧게 짧게 때린다 막 그럼 뒤로 빠졌다가 앞으로. 대신에 이제 이렇게 피하려면 정말 빠르게 판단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렇지 않을 때는 멀리서 이렇게 있을 때는 가슴을 노리고 있다가 살짝 본 다음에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기다렸다가 애들 가다가 가슴 저거 하면은 저기 왼손 했으니까 왼쪽으로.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나머지 그냥 이게 급박할 때는 이렇게 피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렇게 두 대 때리면은 이렇게 피하는 건 괜찮은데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뒤로 빠졌다가 앞으로. 네, 이렇게 하면은 타일런트를 조금 쉽게 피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조금 더 내가 숙련이 됐다 하면은 여기에서 오른손 왼손 판단해가지고 이렇게 지나가고, 이렇게 하시면은 타일런트를 가지고 놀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네, 이렇게.
네, 이렇게 하시면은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은 뒤로 빠졌다가 앞으로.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타일런트를 잘 가지고 놀도록 하세요. 네, 이렇게요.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참 능력이죠? 예. 자, 이렇게 하시면은 타일런트를 가지고 놀 수가 있고, 단순히 이게 주의해야 될 게 이렇게 뒤에 있잖아요. 뒤에서 노릴 때는 무조건 뒤에서 노리면은 적당한 거리 뒤에서 노릴 때 이렇게 무조건 크게 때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게 뒤에 있다가 안전하게 가겠지 하면서 하다가 이렇게 크게 노리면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이때만 조심해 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은 짠. 네, 그러면은 이렇게 하시면은 됐습니다. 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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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 뭐 이런 식으로요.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됩니다. 아셨죠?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은 타일런트한테 겁먹지 마시고 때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타일런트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바이바이. 예, 예, 예. 좋았습니다.